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트라 승헌입니다. 오늘은 한번 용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한 이제 40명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용키우기가 업데이트가 됐다 그래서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갸싸! 자, 지금 들어왔는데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진짜. 제가 올해 용키우기 영상 올린 것도 오랜만 아니겠습니까? 와우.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이제 뭘 해볼까? 오, 새로운 용이 추가됐나? 오, 우주변기용! 우주변기용이라는 새로운 용이 추가됐습니다, 여러분. 와우. 이거 얻기 겁나 힘들겠다. 광고를 보시면 루비 대박 해군이? 잠깐만요. 여러분들, 대박 해군이 터지긴커녕 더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된 거 한번 오랜만에 이거 볼 것도 없네요. 대박 해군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자, 한번 잠깐만요. 여러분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잠깐 밖이 시끄러울 수 있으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자, 투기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갓집인일이 원래 언덕이었는데. 자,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깼는데요. 이거 치명타, 치명타. 오케이. 뭐 아슬아슬하게 승리 거뒀습니다. 자, 힙합형. 너 랩할 수 있어? 너 랩할 수 있어? 너 그렇게, 나도 힙합형 쓸걸. 오, 신용. 너 그렇게 싸우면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와. 다음 누굴지. 오, 탱용 밀어전 갔어. 탱용 밀어전이냐, 이거. 안 돼. 탱용 밀어전에서 탱용이 있어. 아, 너무 아깝다. 레벨을 좀 올려야 되겠군요. 다음. 뭐야, 유령용이다. 안 돼. 살려주세요. 제 유령이. 너무 센데, 이거? 왜 이렇게 요즘 투기장에 센 사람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 군용, 내 쩔이다. 네가 감히 날 이길 수 있겠냐. 잘 죽어라. 빠이빠이, 젠. 빠이빠이. 광자사요. 치명타, 치명타. 저 사람이 몇만, 야, 몇 억 터지냐, 저 사람. 잘 안 보이는데요. 아, 저 상대 또 걸렸다. 안 돼. 넌 너무 피가 잘 닦인단 말이야. 넌 너무 피가. 오케이, 탐정용 나랑 비슷한 상대군. 한 번에 제압해주겠어. 승리.
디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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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너무 강한다. 너무 강하다. 저 너무 약해요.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이번 판은 꼭 못 이길 수 있도록 응원을 많이 안 해주셨군요. 그래, 군용 내 쩔이다. 넌 너가 나를 이길 수 있겠냐? 너 주제에 나를 이길 수 있겠냐고. 44 배틀코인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룡, 넌 쩔이야. 응, 쩔이야. 잠깐만, 이거 백룡한테 지면 안 되지. 아, 백룡한테 지면 안 되지. 아, 난 백룡한테 지는 줄 깜짝 놀랐잖아, 너. 칼날용 너한테 지는 건 내 체면에 말이 안 된다. 승리. 슬라임 가! 슬라임 가! 슬라임 가! 슬라임 가! 이거 치명타 슬라임 가! 치명타 터지는 거 아주 치명적이거든요. 봐봐요, 훅 깎여요. 근데 내가 이겼네? 관통이야. 닌자용. 너 같은 쩌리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생각해! 보석 좀 남겨놔야 됩니다. 나중에 제가 모험 더 돌릴 거거든요. 잠깐만요. 투기장에 나가고 모험에서 한번 뭘 해볼까? 그러면 한번 제가 투기장이랑 더 돕시다. 투기장. 네, 처음부터 치명타 터졌고. 난 지는 줄 알았잖아. 아니, 왜 명탐정용만 보내는데 명탐정 코난이야, 뭐야? 명탐정한테 지는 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명탐정한테 지냐, 이거 어떻게 택용이. 또 얼마나 제특이요? 이거 실화냐? 아니, 너무 센데, 쟤는. 너무 세다, 이거, 인간적으로. 아니, 좀 밸런스 맞게 해달라고요. 너무 세잖아요, 쟤들. 왜 이렇게 세, 얘는 또. 밸런스 맞게 좀 해달라고요. 그래요, 이렇게 밸런스 맞게. 왜 이렇게 세? 칼날용 주제! 칼날용 왜 이렇게 세냐?
뭐 제트에 또 졌잖아 이거 누가 봐도. 제트용, 제트용 잠깐만요. 아, 여러분, 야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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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잖아. 이거 어떻게 이겨? 그럼 지금까지 나온 용의 브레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모든 용의 브레스. 다음 빨간 용, 파란 용, 정글 공룡, 북극 공룡, 화산 공룡, 하늘 공룡, 우주에는 사막 비룡, 바다 비룡, 숲 비룡, 얼음 비룡, 화염 비룡, 노란 용, 상어용. 자, 다음 2편에서 돌아옵니다.